여보, 나 이 결혼식 끝나면 바로 거지 되는 거야? 방금 전까지 새파랗게 어린 여자와 입을 맞추던 남편의 얼굴이 흑빛으로 변했습니다. 40년을 종처럼 부려먹던 아내를 헌신짝처럼 버리고 올린 화려한 재혼식장. 축가가 울려 퍼져야 할 그 순간 남편의 손등 위로 떨어진 건 꽃가루가 아니라 전 재산 압류 통지서였습니다. 잠시만요. 이 기막힌 사연의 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 물론 세상이 다 그런 것이 아니라는 점도 기억해주세요. 사실 남편은 아내 몰래 바람을 피우며 아파트 명의를 내연녀에게 돌리려 했습니다. 하지만 남편이 모르는 게 하나 있었죠. 평생 살림만 한 줄 알았던 아내는 이미 5년 전부터 남편의 횡령과 외도, 증거를 차곡차곡 모아온 베테랑이었습니다. 아내는 남편이 재혼 서류에 도장을 찍는 그날만 기다렸습니다. 결혼식이 시작되기 정확히 1시간 전 아내는 그동안 확보한 불법 자금, 세탁 증거를 토대로 법원에 신청한 가압류 승인을 받아냈습니다. 남편이 철석같이 믿었던 내연녀는 통장이 묶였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예식장 뒷문으로 도망쳐버렸죠. 남편은 텅 빈 식장에 홀로 남겨졌습니다. 그 시각 아내는 어디에 있었을까요? 그녀는 그동안 고생만 시켰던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1등석 비행기에 올랐습니다. 엄마, 아빠, 이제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자. 아내는 평생의 꿈이었던 전 세계 크루즈 여행을 시작했습니다. 최고급 호텔 스위트룸에서 석양을 바라보며 그녀는 자신을 위해 산 명품 가방보다 더 값진 자유를 만끽하고 있습니다. 남편의 처절한 뒤태를 뒤로한 채 그녀의 진짜 인생은 이제 막 막을 올렸습니다.